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중심으로 에베소를 살린 망대 운동입니다. 예, 모든 현장을 살리는 망대 운동의 주역으로 쓰임 받으려면은 무엇이 필요하냐 말이에요. 세 가지 확신이 있어야 돼요. 어떤 확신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복음에 대한 감격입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여기에 대한 감격이 있어야 돼요. 어찌 찬양 안 할까? 왜 찬양합니까? 보배로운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격합니다. 이 복음에 대한 감격이라니까요. 왜냐하면은 복음 없으면 우리는 멸망당할 수밖에 없어요. 운명에 붙잡힐 수밖에 없다니까요. 영원히 저주와 재앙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여셨잖아요. 우리가 잘나서 연 게 아니에요. 이걸 보고 은혜라 그러는 거예요. 은혜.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구원은 사람의 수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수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수준이라서 사람이 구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 지식이 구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를 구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어야 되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야 되고요. 그가 부활하셔야 돼요. 이 세 가지 조건을 이루신 분을 보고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걸 아는 사람, 이걸 알면요, 막 감사합니다, 감격합니다. 아니, 이거로만 감격한다니까요. 그런데 이거로만 감격하는 정도를 넘어서요, 이렇게 인도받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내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그럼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왜 감사, 왜 감격하고 감사하냐? 예수님 말했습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뭘 잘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요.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 이르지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감격을 알 때, 이 영적인 축복을 알 때, 이때 내 육신도 회복이 되는 거예요. 내 생각도 정신도 회복되는 거라니까요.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거예요. 이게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 이거였구나. 난 이걸로 평생을 살고 싶어. 그러면 이 사람을 하나님이 쓰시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은 등대의 주역입니다. 그러려면 여러분이 제일 첫 번째 여기에 감격이, 구원의 감격이 있어야 된다니까요. 두 번째는 뭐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는가 하면요, 이 말씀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말씀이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아이, 저건 목사님의 얘기야. 아이, 저건 성경의 얘기야. 아이, 저건 바울에게 한 얘기일 뿐이야. 그래가지고는 세상을 못 이깁니다. 하나님이 전도자들에게 주셨던 그 말씀은 내게 주신 말씀이라니까요. 요걸 나의 말씀으로 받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은요, 이런 사람은요, 완전히 액티비티가 하다니까. 이 사람은요, 이런 사람 막 삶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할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하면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니까요. 이 말씀은 어느 정도로 우리를 치유하는가 하면요, 영만 치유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영과 우리의 혼과 육을 치유합니다. 어떤 사람은요, 영적인 메시지만 해. 여러분, 그거는요, 일부에 속하는 거예요. 일부에. 우리 인간은 이 땅 사는 동안에 영혼, 육이 요 같이 있다니까요. 영적인 것과 그 다음에 이 생각과 그 다음에 우리 육신이 요게 삶이 요 같이 이 땅에 우리가 우리 요렇게 세 개가 우리 속에 있다니까요. 그래서 육신 건강, 정신 건강, 영적 건강을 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선순위는 있어요. 여러분, 이런 말씀을 어디를 통해 주시는가 하면요, 교회사 시대에는 교회를 통해 주신다니까요. 교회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가요, 이 복음을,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듣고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이렇게 했다니까요. 성령과 능력과 큰 확신으로 막 달려가는 거예요. 이 믿음의 손이, 소문이 막 나는 거예요. 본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믿으면 본이 됩니다.
이 사람들은요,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믿음의 증인들을 따라갑니다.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조금 안타까운 게요, 이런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자꾸 제한한단 말이에요. 어느 부분만이야, 영적인 것만 이렇게 따져. 그러면 구원파라는 게 구원파. 구원, 영, 영만. 여러분, 성경에 처음에 시작할 때 영지주의라는 게 영지주의, 영지주의. 그 영지주의라는 건 영만 구원받으면 된다는 거야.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구원받음으로 말미암아 영도 건강하고 안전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도 안전하고 든든하길 바랍니다. 어저께 우리 그 탄핵이 됐잖아요. 그 탄핵이 된 걸 보면서 그 막, 음, 막 메어지는 인파. 아니죠. 광화문도 메어졌대요. 여의도도 메어졌어요. 이 두 가지가 메어졌어. 헷갈리잖아요. 어, 그란 말이에요. 아니, 대통령이 십일 퍼센트밖에 지지를 안 한다니까요. 그 어느 게 맞는 겁니까? 우리 신학교 동기 목사님인데 우리 집사람도 알 겁니다. 같은 교회에서 있었으니까. 유종근 목사라고 있어요. 이 양반이 나보다 두 살 정도 많아. 그 은퇴했어요. 근데 우리 카톡방에다가 뭐라고 썼는가 하면 이렇게 썼어요. 은퇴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써놨어. 내가 현직이라면, 현직이라는 건 지금 내가 지금 설교하는 지금 할 수 있는 목사라면 이 말이에요. 내가 현직이라면 이사야 오 장 이십 절에 말한 것처럼 악을 선하다 하거나 선을 악하다고 하거나 이렇게 지금 바꾸는 이, 이런 말씀을 선포하고 싶네요 이랬다는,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 놈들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한동훈, 이 놈들이 그걸 말하고 싶다는 거예요. 야, 이게 제정신인가?
만약에 이런 분이 목사, 이런 분이 목사면요, 사실은요, 여러분 지금 거기에 국회의사당 거기에 여의도를 완전 메운 그 많은 사람들에게는 답이 안 되는 거야. 나 저런, 나 저런 목사 싫어. 난 저런 목사라면 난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이런 답을 할 수가 있는데 답하면 또 바, 발작하니까 그냥 내가 어디 가서 말 안 하고 우리 교회에서만 말합니다. <laughs> 답답하잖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말 안 하면은 돌들이 소리 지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돌들이 소리 지를 수밖에 없는 이 복음의 능력, 그리고 거기에 붙잡힌 사람의 증인, 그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예수를 믿고 제가 변화받으니까 변화된 나를 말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학교 다닐 때 내 별명이 뭐였는가 보요. 내가 하도 복음 얘기하고 막 구원받는 얘기하고 이러니까 네가 전도사냐는 거야. 야, 박전도사. 아니, 청년인데, 청년 학생인데 네가 전도사냐는 거야. 그래, 전도사는 아닌데. <laughs> 그 사람들이 나를 본 거잖아요. 내가 가진 확신입니다. 여러분, 망대 운동의 주역은요, 하나님이 주신 전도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아, 나를 부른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요셉이 말하잖아요. 나를 부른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가정을 살리는 거고 세계 복음화하는 거라니까요. 이게 다 맞아야 돼. 물론 어떤 사람은요, 겨우 가정 구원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어떤 사람은요, 세계 복음화까지 나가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요셉은 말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은 생명이, 내 가정만 생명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만 생명이 아니라니까요. 전 세계 생명까지 살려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이게 요셉이 가진 사명이라니까요. 여러분, 바울이 가진 사명이 뭡니까? 유대인만 살리는 게 아니라니까요. 이방인들과 임금들과 이스라엘을 살리기 위해 택한 하나님의 그릇이라고 말했다니까요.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구원과 전도를 위함입니다. 이게 성경에 쭉 나와 있잖아요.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나를 따라오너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다니까요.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이런 확신이 있는 사람이 말하자면 시대 살리는 망대가 되는 겁니다. 이런 바울이 가는 곳마다 흑암이 무너지고 흑암 문화가 무너지고 살아나는 문화를 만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첫 번째로 에베소를 살린 망대 운동이란 뭐냐면요, 시작이 바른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인도받는 것이 망대 운동의 시작이라 이 말이에요. 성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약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는 언약을 주셨다니까요. 그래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그 임마누엘이라 그랬어요. 그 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걸 약속했어요. 약속은, 언약은 뭐 하면 되는가? 믿으면 돼요. 이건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믿는 거예요. 쉽잖아요. 근데 쉽지만은 사람들이 안 믿어요. 왜냐하면 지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구원은 하나님이 눈을 열어주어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은 눈을 열어줘야 돼. 하나님이. 내가 뭐 믿고 싶다, 내가 뭐 믿어야 돼. 아니, 그거 말고요. 하나님이 은혜로 믿어줘야 된다니까요. 나는요, 예수 믿기 전에 저는요, 내, 내가, 내 사상이 얼마나 강한 나라니까, 나. 저는 그렇게 말하자면 누가 나보고 믿으라 그러면 욕했다니까요. 개새끼야. 네가 하나님 봤어? 그랬던 나에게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은혜를 주, 이게 믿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 이걸 아니까 막 춤이 나오고 노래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성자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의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 해결한 걸 믿어야 된다니까요. 아니, 믿어줘야 된다니까요. 이걸 뭐 말로는 믿어야 한다 이렇게 하는데 믿어줘야 돼요. 믿어줘야 믿지, 그렇잖아요. 우리는 얼마나 잘 안 되는가 하면요, 막 믿습니다, 막 그렇게 믿습니다가 아니고 믿어줘야 된다니까요. 믿어집니까?
성령 하나님이 보내신 성령을 믿어야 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바울이 시작할 때 말이에요. 이거 아니면 안 돼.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성령을 받으면요, 사람이 달라진다니까요. 성령을 안 받으면요, 지식으로만 알아. 지식, 지식. 성령을 받으면요, 사람이요, 달라집니다. 생각이 달라진다니까요. 두 번째로 망대 운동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이거를 알고 누리고 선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왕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 성삼위 하나님이 막 시공간 초월로 역사하는 거예요. 제가 지금 막 예배 드리기 전에 올라오는데 어머니가 위급하다고 응급실에 지금 간다고 거기 원장 목사님이 전화 주셨어요. 지금 예배 지금 막 하실 텐데 막 그래 하여간 예 목사님 응급실로 예, 이동하세요. 산소 포화도가 다 낮아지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 내가 있었으면 산소 포화도가 뭐야 이렇게 쳤을 텐데, 그러나 저는 시공간 초월로 기도합니다. 사람은 한 번 다 죽는 거 아니에요? 누가 복이냐 이 말이요. 이 복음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고 죽어야 됩니다. 맞아요? 비록 정신이 없지만은 그 너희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면 천사가 역사되고 흑암이 꺾이고 결박당합니다. 세 번째로 망대운동의 시작 핵심, 그리고 이 지속적인 망대운동은요, 결국엔 누가 일어나는가 하면요, 구원받을 자가 일어나요. 제자가 일어난다니까요. 여러분이 예배에 지속적으로 참석하고 은혜를 받는 사람은요, 여러분이 제자가 아니면 누가 제자겠어요? 바울은 에베소에서 들어가서 석 달 회당의 말씀 운동을 전했다니까요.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을 하나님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여 권면하되 이렇게 말했다니까요. 석 달. 석 달 하면요, 뭐가 나오는가 하면요, 반대하는 자가 나오고 믿는 자가 나와요.
이 사람들을 데리고, 거기서 나온 사람들을 데리고요, 이 년 동안 두란노 운동을 한 거예요. 바울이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헬라, 유대인이나 다 복음을 듣더라 그랬어요. 믿었다는 말이 아니고 복음을 일단 들었다니까요. 이 사람 통해 들었다니까요. 그런 가운데 믿는 자가 나오고 반대자가 나오는 거예요. 바울이 이 년 동안 뭘 가르쳤겠어요? 바울이 이 년 동안 가르친 내용이 성경 바울의 서신 열네 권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요, 복음과 전도자의 삶이라니까요. 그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얘기했어요. 영만 구원받고 육은 필요 없다. 여, 여러분, 예수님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다는 그 말을 여러분 올바로 알아들어요. 육신 필요 없다 그런 말이 아니라니까요. 그 말은 우선순위에 관한 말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육신의 일만 하는 거예요. 그것도 틀린 육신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의 결과로 제자들이 세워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잖아요. 이거는 제자가 일어나 하나님의 역사거든. 이거는 바울이 막 그냥 능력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막 악귀가 떠나는 거예요. 마술행하던 사람이 돌아오고요. 스기야 그 예, 내가 바울이 전하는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쫓겨나라 그랬더니 귀신이 하는 말이 나오잖아요. 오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니는 누구냐? 말하자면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확신을 가지고 누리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에베소를 살린 망대 운동을 하려면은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편집이 되어서 복음의 말씀에 붙잡혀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 육십육 권이 주제가 복음이잖아요. 그 복음을 편집하면서 그것을요, 나의 복음으로 편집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 복음은 예수님의 복음인데 그 복음을 하나님은 나에게 주셨어. 그게 나의 복음이야. 바울은 나의 복음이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나의 복음이 분명해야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져야 할 절대 기준은요, 사람의 논리가 아니에요. 성경이 증거하는 완전 복음이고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히는 거라니까요. 바울이 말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 증거하니, 이 말씀에 붙잡히는 사람이에요. 베드로가 말하잖아요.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나 잡은 것이 없지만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말씀에 의지해서 내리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라면 그 말씀이 고하면 가는 거예요. 이 말씀이 역사하면 역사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기도가 편집되어 성령의 역사에 붙잡혀야 됩니다. 성령의, 성령의 말하자면 감동의 인도를 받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게 막 이 성령의 감동이 되면요, 다른 인생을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고 찬양하는데 사울에게 붙었던 악신이 무너지는 거예요. 사울이 상쾌하게 낫고 악령이 떠나니라 그랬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뭐 환난 받고 뭐 하나도 문제가 안 돼. 그리스도께서 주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인 전도가 편집이 되어서 전도 선교에 붙잡혀야 합니다. 이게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부르는 목적이 나 때문에 다른 사람 살리는 거라니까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므로 시대를 살리는 운동이란 말이에요. 이삭이 이 비밀에 붙잡히니까 그래 말이에요. 저 아비멜렉 왕이 온다니까요. 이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이요, 그게 전도 선교라 이 말이에요. 요셉의 전도는 다른 게 아닙니다. 바울, 바로 왕이 가졌던 그 운명의 문제에 답을 주니까 이 사람이요, 요셉을 총리로 세우는 거 아닙니까? 바울의 전도는요, 그리스도를 말과 글과 삶으로 보여주었고, 베드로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어떤 사람이든지 간에요, 영만 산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영혼이 삶으로 인해 가지고 이 사람의 삶이 살아난 걸 보여주는 게 증인이라 이 말이에요. 나는 우리 시대에 이, 이런 복음을 정확히 깨달아야 된다고 봅니다. 전도와 선교의 다양한 방법이 뭐냐면요, 뭐 여러분 각자마다 다를 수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말로, 어떤 사람은 글로, 어떤 사람은 문화로, 어떤 사람은 전도자의 삶 등을 보여줌으로 현장이 살아나는 거예요. 최고 증인은 내가 증인이라 이러면 됩니다. 내가 복음의 증인이야. 내가 살아났어. 마지막으로 에베소를 살린 망대 운동을 하면은 지역에 사는 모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 다 복음을 들었다 말했습니다. 여러분이 살면 여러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증거됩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내가 살면요, 나 때문에 복음이 증거된다니까요. 오. 강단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것이 막 힘있고 권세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요, 망대 운동을 하면은 여러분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거면 이 말씀이 성취된다니까요. 주의 말씀이 힘이 있다니까요. 이 말씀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는 거예요. 이게 어느 누구에게만 필요한 말씀이 아니란 말이에요. 모든 자에게 필요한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함으로 영과 정신과 육신의 축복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성취돼서 여러분 때문에 죽어져가는 가정, 죽어져가는 교회, 죽어져가는 현장이 살아나는 그런 최고의 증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